Y축이야. 오른쪽에 두 개 나오려면 그림이 살짝 떠서 이렇게 안 된다고 그랬어요. 지하 뚫고 내려와야 된다. 그럼 반대로 63번 보세요. 63번. 63번은 뭐예요? 그랬더니 근이 3개긴 3개야. 근 3개, 또 3개 그려. 됐어요? 그런데 이번엔 뭐래요? 음근 2개와 하나의 양근이라고 그랬지. 그치? 음근 2개가 선생님 얘하고 얘예요. 이거 아니잖아. 됐어요? 음근은 왼쪽 2개잖아. 얘네 둘이 음근이야. 얘네들이 음근이야. 얘가 양이야. 됐어요? 음수와 양수를 나누는 기준 아까 누구라 했어? Y축. Y축이 여기쯤 있어야 돼. 선생님 여기 있어도 마찬가지. 여기 있어도 상관없어. Y절편이 그러니까 무슨 수야 돼? 이번엔 Y절편이. 그렇지. 음수가 돼야지. 두 번째 이 그림이 살짝 이렇게 안 된다고 됐어요? 얘들 뚫고 올라가야 돼. 그래서 누가? 극대값이 무슨 수여야 돼? 양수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네들도 이렇게 두 개, 얘네들도 이렇게 두 개를 물어봐요. 하나만 풀어도 되겠죠, 제가? 어떤 거 풀까요? 62, 63. 알아서 63번. 됐어요. 아무도 대답 안 하면 63번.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하면 넘어가요. 마이너스 a는 0. 그래서 이게 말씀드리면 무슨 문제집 풀다 보면 저 a 따로 그리고 막 이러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되게 힘들어져. 그런 방법 좋은 게 아니야. 됐어요? 이 상태로 풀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무슨 절편? Y절편이야. Y절편 어떻게 구해? X에 0 대입. 됐어요? X에 0 대입하죠. 0, 0. 그러면 1 빼기 A가 Y절편인데 그게 음수. 그럼 A는 1보다 작은 거네. 하나 나왔어. 얼마나 간단해. 두 번째, 극대값을 구해야 되네. 극대값. 그럼 미분해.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3, 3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럼 당연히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이 되네. 앞에 나왔으니까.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플러스 3, 플러스 1 마이너스 a가 양수, 양수, 양수. 그럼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 사라질 거니까 넘어가세요. 3보다 작네요, a가. 두 개 합칠까요? A 값은 1보다는 크지만 3보다 작네요. A 값은 1보다 크지만 3보다 작네요. 됐습니까? 네. 60, 60, 61, 62, 63. 지금 한번 62번 한번 여러분 풀면 영상 끝으로 갈게요. 됐어요? 62번 지금 풀고 63번까지 푸시고 퇴근하도록 할게요.